일 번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상 화학물질 취급 장소에서의 유해위험 경고에 관계되는 표시는요, 노랑입니다. 노랑. 노랑이다 보니까 Y 들어간 것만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일 번 같은 경우는 금지가 되겠죠. 금지. 요거는 지시, 요거는 안내, 녹색이니까. 그래서 색도 기준은 시험 문제 잘 나오니까 꼭 보시기 바랍니다. 이 번 다음 중 headship. Headship은 임명된 리더다라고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돼요. 임명된 리더가 갖는 권한을 headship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권한의 근거는 공식적이다. 임명되니까요. 지휘 형태는 권위주의적이고 상사와 부하의 사회적 간격은 넓습니다. 넓다. 이 좁은 것은 리더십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상사와 부하와의 관계는 지배적이다. 권위주의적이다 보니까 지배적이다라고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설에 나와 있는 표에 주어지는 차이에 관계되는 내용은 반드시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삼 번 다음 중 몇 사람의 전문가에 의하여 과제에 관한 견해를 발표하게 한 뒤에 참가자로 하여금 의견이나 질문을 하게 한다. 즉 여기는 사회자가 없다라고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회자가 없는 것은 심포지움, 사회자가 있는 것은 panel discussion은 사회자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꼭 차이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panel discussion이라는 것은 패널 멤버, 즉 전문가가 네 명에서 다섯 명입니다. 피교육자 앞에서 자유로이 토의하고 뒤에 피교육자 전원이 참가하는데 반드시 사회자의 사회에 따라 토의하는 방식은 panel discussion, 사회자가 없이 토론하는 것은 심포지움. 이 두 가지가 시험 문제 아주 잘 나오니까 꼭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사 번 바람직한 안전교육을 진행시키기 위한 사 단계 가운데 이 말이 핵심입니다. 피교육자로 하여금 작업 습관 확립과 토론을 통한 공감을 가지도록 하는 단계는 몇 단계이냐? 이 단계는 적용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입, 준비하는 단계는 배우고자 하는 마음가짐을 일으키도록 하는 것을 도입이라고요. 제시는 설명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상, 상대의 능력에 따라 교육하고 내용을 확실하게 이해시키고 납득시켜 다시 기능으로 습득하는 단계. 그 다음 적용하는 단계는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사 단계 확인, 확인을 총괄이라는데 교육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습득하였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단계, 즉 확인과 제시에 관계되는 내용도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교육법의 사 단계에 속하지 않는 것, 도입, 제시, 적용, 확인, 이런 사 단계도 정리가 되어 있도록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 번 시몬즈 제 코스트 산출 방식에서 A, B, C, D가 무엇을 뜻하는가? 즉 시몬즈 방식은 보험 코스트 플러스 요 네 가지를 합해서 비보험 코스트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시몬즈 방식은 보험회사에 낸 보험료와 그 다음에 비보험 코스트는 휴업상해 건수에 대한 손실평균액, 통원상해 건수에 대한 손실평균액, 응급조치 건수에 대한 사고 손실평균액, 무상해 사고 건수에 대한 사고 손실평균액을 곱해서 네 가지를 더하는 것이 비보험 코스트입니다. 그래서 A와 B와 C와 D는 이런 건수에 대한 손실평균액수입니다. 그래서 비보험 코스트 평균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어집니다. 육 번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보건 개선계획 수립 시행 명령을 받은 사업주는 반드시 개선계획서를 수립해서 노동부에 제출해야 되는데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안전보건 개선계획서를 작성해서 명령받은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관할 지방노동관서장에게 제출해야 한다. 이거는 뭐 외가 없죠. 법에 딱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육십 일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칠 번 다음 훈련기법 중 오프제이티, 이 오프제이티는 집체교육이다.
또는 현장 외 교육입니다. 즉 일을 그만두고 별도의 장소에 모아서 교육시키는 집체교육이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사람을 모아놓고 할 수 있다 보니까 우수한 전문가를 강사로 활용할 수 있고요. 특별 교재, 고구, 교구, 설비를 유효하게 활용할 수도 있고 다수의 근로자에게 조직적 훈련이 가능하고요. 직장의 실정에 맞는 실제적인 교육은 오제이티라고 이야기합니다. On the job training. 즉 일을 하면서 교육을 수행하는 것은 오제이티다. 그래서 오프제이티와 오제이티 이 내용도 여러분이 표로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표를 잘 봐놔 주시기 바랍니다. 팔 번. 도수율이 십이 점 오인 사업장에서 근로자 한 명에게 평생 동안 약 몇 건의 재해가 발생하겠는가? 평생 근로연수는 사십 년이니까 곱하기 이천사백을 하면 구만 육천 시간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잔업시간이 사천 시간이니까 사천 시간을 더하면 십의 오승, 십만 시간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사천 시간을 포함하여 여기서는 팔만 시간으로 가정하라 그랬죠. 그러면 지금 구만 육천이 아니라 자, 평생 작업 시간은 별말이 없으면 이천사백 시간인데 이거와 이거를 다 포함한 값이 팔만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비례식으로 여러분이 보시면 됩니다. 도수율이라는 거는 백만 근로시간당 십이 점 오 건의 재해를 입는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요거는 팔만 시간당 몇 건에 해당하는가라고 비례식으로 풀면 십이 점 오 곱하기 팔만, 그 다음에 십의 육승 시간이 되겠죠. 그래서 요걸 계산기로 계산하면 일이 나옵니다. 일. 그래서 한 건의 재해를 발생한다더라. 그렇게 여러분이 봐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요. 두 번째는 평생 동안이라면 환산 도수율이라 그래요. 환산 도수율. 환산 도수율은 연근로 총 시간 수분의 재건수 곱하기 평생 근로시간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평생 근로시간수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연근로 총시간수는 우리가 사, 팔만 시간이, 팔만 시간이 사십 년이니까 사십을 나누면 연근로 총시간수가 될 겁니다. 거기에 재건수는, 재건수는 십이 점 오라고 보면 되죠. 십이 점 오. 근데 저 십이 점 오는 재건수라고는 볼 수가 없겠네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공식만 여러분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저 문제에서는 비례식으로만 풀어야만 되겠네요. 그래서 연근로 시간수는 되는데 이게는 십이 점 오라는 말은 백만 근로시간 동안에 십이 점 오라는 말이기 때문에 연근로시간 동안에 발생한 재건수가 아니기 때문에 공식으로 적용하기는 안 되고요. 비례식으로. 그래서 꼭 기억해 놔야 될 게 이 도수율은 십의 육성 시간 작업 시 발생하는 사고 건수를 얘기한다라고 여러분이 알아놔야 돼요. 그래서 십의 육성 시간에 십이 점 오니까 팔만 시간에 몇 건인가 비례식으로 풀어줘서 여러분이 계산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나 평생 동안 작업할 때 발생하는 재해 건수는 환산 도수율이다라는 의미는 알고 계셔야 되고요. 환산 도수율은 연근로 총시간수분의 재해건수 곱하기 평생 근로시간수다. 공식 정도는 좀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다음 구 번. 재원인 분석 방법의 통계적 원인 분석은 이와 같이 주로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고 유형, 기인물 등 분류 항목을, 이 말이 핵심입니다. 큰 순서대로 도표한 것, 즉 큰 순서대로 도표화한 것은 이런 형태로 도표한 것을 막대 그래프, 그걸 우리 뭐라 그러냐면 파레트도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특성 요인도는, 특성 요인도는 어골상이다 정도는 알아놔야 돼요. 즉 생선 뼈 모양으로 재해를 분석한다라고 봐놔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찾아서 분석하는 방법. 그 다음에 클러스터는 두 개 이상의 상호관계, 벤 다이어그램입니다. 그 다음에 관리도는 월별 재해 발생 건수, 일월 달에는 몇 건, 이월 달에는 몇 건, 삼월 달에는 몇 건, 이런 식으로 관리선을 설정해서 관리하는 것을 관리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네 가지 방식이 있다 정도는 기억하고, 큰 순서대로 도표한 것은 파레트도를 얘기한다. 그렇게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다음 산업안전, 즉 안전보건관리 조직의 유형 중 스태프, 즉 참모형이죠. 스태프형 조직의 특성이 아닌 것은 생산 부분은 안전에 대한 책임과 권한이 없어요. 안전에 대한 책임과 권한은 오로지 스태프에만 있는 게 스태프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넌 안전, 난 생산, 즉 권한 다툼이나 조정 때문에 통제 수속이 복잡해지고 시간과 노력이 소모되는 또 단점이 있고요. 생산 부분에 협력하여 안전명령을 전달 실시하므로 안전 지시가 용이하지 않으며, 즉 안전과 생산을 별개로 취급할 우려가 있다. 이게 단점입니다. 명령계통과 조언 권고적 참여가 혼동된다. 이거는 혼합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혼합형의 특성이다. 즉 line and staff. 하나 더 봐놔줘야 될 거는 이 스태프형은 중규모 사업장에 적용한다. 요 정도도 여러분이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십일 번 인간관계 메커니즘 중, 자, 인간관계 메커니즘은 인간관계는 개인과 개인 간의 상호관계이기 때문에 요거는 인간의 외적 요인이다 라고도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핵심은 다른 사람의 행동 양식, 태도를 투입시키거나 다른 사람에게 자기와 비슷한 것을 발견하는 것을 우리 뭐라 하느냐 이러면 동일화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 공항 같은 데 가보면 아, 신혼부부가 저 사람이 부부다라고 알 수 있는 게 바지가 같든 신발이 같든 또는 위 상의가 같은 이런 것들의 하나가 동일화다 정도 여러분이 알고 있고요. 그 다음 요 투사 정도도 여러분이 꼭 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사라는 것은 투출이라고도 하며 자기 속의 억압된 것을 다른 사람의 것으로 생각하는 것을 투사란다. 그래서 동일화나 투사 이런 것들은 필기 문제로 자주 출제되는 내용이므로 꼭 좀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다음 십이 번 유기화합물용 방독 마스크의 시험가스. 유기화합물용 디메틸에테르, 시클로헥산, 이소부탄 요 세 개는 유기화합물용 방독 마스크의 시험가스입니다. 그러나 일 번에 나오는 염소가스 또는 증기는 염소가스 또는 증기는 할로겐용입니다.
할로겐용이다. 즉 이 세 가지가 시험 문제 아주 잘 나오니까 세 가지를 좀 봐놓으셔야 돼요. 즉 방독 마스크의 시험가스는 유기화합물용 방독시험, 어, 방독 마스크의 시험가스로 옳은 것을 찾아라 하면 세 개 중에 하나가 보기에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의 표는 여러분이 꼭 좀 기억하시고 삼 차 동영상 시험에도 그 표에 관계되는 내용이 나오니까 그거는 암기해 놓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십삼 번 한 사람 한 사람의 위험에 대한 감수성 향상을 도모하기 위하여 상황 및 원포인트 위험 예지훈련을 통합한 활용 기법을 뭐라느냐. 한 사람 한 사람이니까요. 그냥 일 인이다 라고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외가 없어요. 정의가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답만 보시기 바랍니다. 십사 번 다음 중 상황성 누발자, 재해 누발자 유형에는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재해를 유발하는 자를 상황성 누발자입니다. 작업이 어려웠기 때문에 상황이죠. 기계 설비의 결함이 있었기 때문에 상황이죠. 심신의 근심이 있었기 때문에 상황이거든요. 근데 도덕성이 결여된 거는 개인의 소질성 유발자에 해당합니다. 도덕성이 결여됐다. 나 하나만이라도 지켜야지 이라면 도덕성이 결여된 게 아니에요. 나 하나쯤이야 어긴들 어떠리, 이런 것들이 도덕성이 결여된 거예요. 그거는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다 라고 봐놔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십오 번 안전교육 방법 중 강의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강의법은요 가장 최적 인원이 사십에서 오십 명이다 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많은 인원을 한꺼번에 교육이 가능하고요. 이거는 일방적 의사 전달 방식을 채택합니다. 의사 전달 방식이다 라고 여러분이 기억해 놓으면 돼요. 그래서 단기간 교육시간 내에 많은 내용을 전달할 수 있고 다수의 수강자 사십에서 오십 명을 동시에 교육할 수 있고 다른 교육 방법에 비해 수강자의 참여가 제약된다. 이 말은 뭐 말이에요? 강사 혼자서 얘기 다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끝내는 게 강의식이거든요. 그러나 수강자 개개인의 학습 진도를 조절할 수 있다. A라는 사람은 이해, B라는 사람은 뭐 불이해, 이런 걸 조절할 수가 없습니다. 이 조절할 수 있는 거는 토의식이 되어야 되죠.
강의식이 돼서는 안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십육 번 작업을 하고 있을 때 긴급 이상 상태 또는 돌발 사태가 되면 순간적으로 긴장하게 되어 판단 능력의 둔화 또는 정지 상태가 되는 것을 뭐라 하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거는 어, 의식의 과잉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과긴장이다라고 반응합니다. 과긴장. 즉 긴급 이상 상태가 되면 과긴장하는 상태가 되죠. 의식의 우회는 잡념, 잡념. 작업 중에 딴 생각. 의식의 단절은 질병에 걸렸을 때. 의식 수준의 저하는 피로, 이를 피로시. 이렇게만 간략하게 여러분이 좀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다음 십칠 번 파블로브의 조건 반사설에 의한 학습 이론은 이렇게 옵니다. 강, 일, 시, 계 이렇게 여러분이 외워놓으셔야 돼요. 강도의 원리, 일관성의 원리, 시간의 원리, 계속성의 원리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강, 일, 시, 계니까 준비성의 원리는 관계가 없죠. 그래서 강일시계 강도의 원리, 의 원리, 의 원리, 의 원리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친구 이름이 강일인데 손목에 차는 시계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이런 문제는 앞 글자만 알아도 답이 나오는 내용입니다. 십팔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 내 안전보건교육 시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랬습니다. 일용직 근로자 작업 내 일용직입니다. 작업 내용 변경시 교육 시간은 한 시간입니다. 한 시간. 일용직 외는 두 시간입니다. 사무직에 종사하는 근로자의 정기 교육은 매 반기 여섯 시간 이상이다. 맞고요. 일용직 근로자 및 기간제 근로자를 제외한 근로자 채용시 교육은 여덟 시간 이상을 시킵니다. 일용직이나 기간제 근로자는 한 시간 그렇게 여러분이 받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관리감독자는, 관리감독자는 연간 열여섯 시간을 시킵니다. 그래서 해설에 나와 있는 표 이것 또한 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십구 번 헤링의 착시. 착시는 정상적인 시력을 갖고서도 제대로 볼 수 없는 현상인데요. 헤링이라는 사람은 착시를 사 번 이렇게 그냥 외워놔야 돼. 이 그림만 봐야 돼요. 그 다음에 화살표 있는 것은 우리가 뮬러의 착시라고 그러고요. 일 번에 나와 있는 것은 해몰저의 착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세 가지는 시험 문제 한 번씩 잘 나오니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재해 사례 연구 순서로 옳은 것은 재해 상황을 파악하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는 사실의 확인이라고 그래요. 확인. 사실의 확인. 그 다음에 문제점들이 나올 거예요. 문제점 발견. 문제점들이 쭉 나오는데 그 사고와 직결되는 가장, 이게, 이게 가장이라는 말이 빠졌네요. 가장 근본적 문제점을 결정하고 그 근본적 문제, 문제점부터 대책을 수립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실의 확인, 문제점의 발견, 대책 수립 그렇게 되어지니까 답은 사 번이 되어지겠습니다.